하이루오 이 점 삼이 출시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영상 생성 퀄리티가 크게 향상돼서 시네마틱 영상을 쉽게 뽑아낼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좋은 기회로 먼저 써볼 수 있게 되어서 여러 상황에서 성능 실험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이 점 삼으로 업데이트되면서 얼마나 성능이 좋아졌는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데키랩의 미드저니 마스터 챌린지도 모집 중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데키랩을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이루오가 이 점 삼으로 업데이트되면서 복잡한 동작 제어나 미세한 표정 연기, 애니메이션이나 시네마틱 스타일 구현에 있어서 영상 생성 능력이 대폭 강화되었다고 해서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테스트 결과물들을 보여드리기 전에 하이루오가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 간단한 사용 방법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하이루오 홈페이지에 들어오신 다음에 좌측에 있는 비디오 버튼을 눌러서 영상 생성이 가능한 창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유아이를 보시면 굉장히 단순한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영상의 첫 프레임이 될 이미지와 텍스트로 영상을 만들 수 있는 image to video와 텍스트만으로 영상을 만들 수 있는 text to video 기능으로 하이루오 이 점 삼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서 하이루오 이 점 삼, 이 점 삼 Fast 모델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었고, 그 밑에 칠백육십팔 픽셀과 천팔십 픽셀 중 해상도를 골라주신 다음에 영상 생성 시간까지 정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하단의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영상이 생성되는데요. 제가 작성한 프롬프트에 따라 결과물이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눈에 띄는 것들이 있었는데요. 하단에 프리셋을 활용해서 여러 영상 효과들이나 시네마틱 영상을 위한 카메라 컨트롤, 그리고 직관적인 카메라 컨트롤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버튼 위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할 수 있어서 영상을 처음 만드시는 분들도 비교적 쉽게 카메라 컨트롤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이미지에 이 panning right preset을 넣게 되면 말 그대로 카메라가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피사체를 따라 촬영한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하이루오를 사용해 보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영화적인 영상, 즉 시네마틱 영상을 다른 툴들에 비해 잘 뽑아준다는 거였습니다. 다른 툴과 비교해보면 차이가 확연히 드러나는데요. 같은 프롬프트로 만든 영상임에도 구도나 색감, 카메라 무빙 등이 더 시네마틱 영상에 걸맞게 표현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해외 사용자들에게 극찬받았던 요소 중 하나는 영상 속 피사체가 많아도 피사체 하나하나가 뭉개지거나 하는 게 거의 없다는 건데요. 예를 들면 이런 영상은 정말 많은 피사체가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뭉개지는 피사체 없이 시네마틱 영상을 뽑아주고 있습니다. 프롬프트에 넣은 카메라 무빙이나 색감들을 보면 확실히 시네마틱 재질이다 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오토바이 질주 씬도 이 영상의 속도감이나 번개가 치고 파도가 밀려 들어오는 이런 사실적인 표현을 통해 더 실감나는 영상을 만들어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복잡한 동작 테스트도 해보았는데요. 이런 회전하는 영상은 얼굴과 머리가 서로 막 바뀌기도 하는데 그런 거 없이 깔끔한 영상을 만들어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네마틱 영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감정 표현인데요. 이렇게 놀란 표정이나 행복한 표정은 물론이고 이렇게 비언어적인 표현도 아주 잘 묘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이미지를 넣고 하나는 이렇게 통곡하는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정말 배우가 연기하는 듯한 영상을 만들어 주었고, 프롬프트를 살짝 바꿔서 울음을 억지로 참는 프롬프트를 넣어 달라고 하니까 하이루오는 이 프롬프트를 명확히 이해해서 울음을 억지로 참는 여성의 영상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테스트도 하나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핸드폰을 보고 웃고 있는 남성의 이미지를 스타트 프레임으로 넣고 웃긴데도 웃음을 참고 있는 남성을 묘사해달라고 프롬프트에 적으니까 억지로 웃음을 참는 듯한 영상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프롬프트를 정확히 이해해서 만드는 중에도 정말 재밌었습니다. 또 하이루오는 예전부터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영상을 잘 만들어주는 걸로 유명했는데요. 이번 이 점 삼 버전에서는 기존의 느낌에 더해 시네마틱한 느낌도 잘 살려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폭주족 같은 오토바이 추격신도 속도감이나 이 카메라 무빙이 아주 적절하게 생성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이렇게 요괴를 소환하는 씬도 프롬프트만으로 아주 간단하게 영화적인 느낌을 살려서 영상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격투씬도 인상 깊었는데요. 피사체를 중심으로 회전하라는 프롬프트를 잘 이행해서 영상을 만들어 주었을 뿐만 아니라 긴박함을 잘 표현해서 복싱 스파링 장면을 완성해 주었습니다. 같은 프롬프트로 클링에서 만들었을 때와 비교되는 모습인데요. 그리고 심지어 카메라 무빙을 최대 세 개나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복잡한 카메라 무빙도 내가 원하는 대로 더 쉽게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이 영상에서처럼 카메라가 crane up 동시에 틸트 다운 그러면서 푸시 아웃 되면서 군중이 보이게 해달라고 요청하니까 crane up, tilt down, push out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영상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하이루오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 시네마틱한 느낌이 너무 좋아서 통신사 광고 느낌이 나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디테일한 영상 편집이 들어간 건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인물의 일관성이나 표정 그리고 행동들이 매우 자연스러워서 비교적 적은 노력으로 괜찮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시네마틱 영상을 만드니까 카메라 무빙이 더욱 빛을 발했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장면에서 프롬프트에 천천히 dolly in 해달라는 요청에 따라 이렇게 완벽한 카메라 무빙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모델은 카메라를 보고 미소를 짓는다 라는 프롬프트도 정확히 이해해서 아주 자연스러운 감정 묘사를 하는 영상을 쉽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 영상도 마찬가지로 자연스러운 카메라 무빙과 주변을 둘러보고 미소를 지어달라는 프롬프트의 요청을 잘 이행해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네마틱 영상을 만드실 분들께서는 하이루오를 통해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모델의 자연스러운 표정과 행동, 그리고 프롬프트에 작성한 대로 만들어주는 카메라 무빙까지 있어서 영상을 만들기 더 수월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제적인 측면도 고려해 보았는데요. 경쟁사라고 할 수 있는 클링에 비해 기본 영상 생성이 육 초로 일 초 더 길 뿐더러 금액 대비 훨씬 더 많은 영상을 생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간 결제를 했을 경우에는 월 단위로 결제했을 때의 반값이기 때문에 훨씬 더 저렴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이루오 이 점 삼 모델이 출시된 기념으로 현재 하이루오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영상을 생성해 볼 수 있는데요. 기존에 하이루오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얼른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무료로 테스트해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네마틱 영상을 만드실 분들은 꼭 테스트해 보셔야겠죠. 자, 오늘은 하이루오 이 점 삼 모델을 테스트해 보았는데요. 지난 버전에 비해 확실한 성능 개선과 시네마틱 영상 제작을 할 때 더 높은 퀄리티의 영상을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하이루오 홈페이지 가서 무료로 테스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테스트 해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데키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